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증시가 하나같이 고점 저항에 멈췄습니다. 미국, 독일, 영국, 홍콩, 심지어 우리나라까지. 그냥 우연적인 현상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오늘 영상은 이 포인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지금 전 세계 증시 하나같이 다 고점 저항선 앞에 멈춰 있습니다. 미국, 독일, 영국, 홍콩, 우리나라까지. 자, 이런 현상은 지금 절대적으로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 이 모든 전 세계 자산 시장은 훨씬 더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상황부터 좀 정확히 짚고 넘어갑시다. 지금 앞에서 보신 대부분의 국가의 증시는 코로나 이후 회복, 그리고 금리 인하를 거쳐 금리 인상기 때, 그리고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을 지나 이제 다시 유동성 시대에 지금 초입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도 코로나 이후 상승, 그리고 무역전쟁 다시 그 초입, 영국의 UK100도 트럼프의 관세 정책 이후 지금 회복을 하면서 다시 이전 고점 바로 지금 그 초입에 있죠. 코스피 다른 나라 증시에 비해서 지금 그렇게 많이 반등은 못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지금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독일의 닥스 지수는 지금 이 전고점을 돌파한 뒤 retest 중입니다. 지금 이런 현상 전 세계가 지금 눈치 싸움하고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는 전 세계가 같은 매크로 교과서를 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미국은 지금 금리를 동결했고 유럽은 지금 피크 아웃 이후에 반등을 하려는 그런 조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23년도 이후에 여전히 지금 0.5% 제로 금리대입니다. 자, 중국은 계속적으로 24년 5월 이후부터 부양책을 꺼냈습니다. 지금 모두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시장의 유동성에 지금 목을 메고 있다는 거죠. 전 세계 시장 지표를 한눈에 좀 볼 수 있는 ACWL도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약간 좀 머뭇거리고 있죠. 시장 전체가 움직이기 지금 직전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여기서 핵심 질문이 있습니다. 이런 전 세계적인 구조 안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는 자산은 무엇일까요? 그 핵심에 바로 이게 있죠. 비트코인은 사실 예전에는 굉장히 자기 멋대로 좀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 세계 유동성의 고감도 센서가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자, 첫 번째, 비트코인은 24시간 거래됩니다. 아시아, 유럽, 미국 시장이 번갈아 열리고 닫히는 동안에도 비트코인은 쉬지 않고 거래됩니다. 그리고 글로벌 공통 자산입니다. 모든 나라에서 동일한 가격, 동일한 조건으로 거래됩니다. 자, 그 세 번째, 유동성 민감도는 최고입니다. 시장의 유동성이 늘어나면은 가장 먼저 반응하는 자산이죠.
네 번째, 매수와 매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가장 빠릅니다. 24시간 언제든지 클릭 한 번이면은 거래 가능하니까요. 자, 이런 이유로 지금 전 세계 유동성에 지금 고감도 센서가 되어 있는 이 비트코인, 그 증거로 어제 PPI 발표 이후 미 증시 개장에서 시간봉 차트를 보시면요. 이 빨간 선이 지금 미 증시가 개장을 했을 때입니다. 어제 23시 미 증시, 금, 비트코인 모두 상승했습니다. 자, 그와 동시에 달러 인덱스는 하락. 이 달러 인덱스에 마이너스 0.3% 하락에 비트코인은 2.9% 상승, 미 증시는 1%대 상승, 금은 1.9% 상승입니다. 즉 달러 인덱스 DXY가 약세로 돌아서자 위험자산과 실물자산의 동시에 지금 강세를 보인 겁니다. 유동성 기대감에 민감하게 반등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예시죠. 자, 그럼 우리는 알 수 있죠. 유동성 지표를 지금 가장 잘 나타내는 거는 바로 달러 인덱스라는 걸요. 자, 현재 이 달러 인덱스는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지수 이 100, 이 이하로 내려가야 하는 구간에 있지만 이달 초 발표된 관세 완화 정책과 연준의 지금 약간은 모호한 그런 금리 인하 시사로 방향성을 잃고 이 백선을 지금 기웃기웃 거리면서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일봉 차트에서 이런 추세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추세선 이번에 좀 돌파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살짝 올라왔다가 내려간다 하여도 저는 이렇게 달러 인덱스가 분명 꺾일 걸로 보고 있습니다. 차트적으로도요. 자, 그 때문에 관세 이슈가 90일 유예되었음에도 지금 보시는 차트인 경기 불확실성 지수는 지금 이때 코로나보다도 높은 지금 역대 최고치를 치솟고 있습니다. 이 포인트가 지금의 이런 모든 자산군들이 고점 저항 부근에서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는 이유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다면은 지금의 비트코인 상황 어느 정도 감이 오시죠? 고점을 눈앞에 두고선 주저하는 모습. 그런데 여러분, 그 전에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 3월 6일 서명된 전략적 비트코인의 행정명령서에 기재된 이 60일 이내에 비트코인 및 디지털 자산의 전략적 비축에 관한 법적 및 투자 관련 평가 보고서를 제출해야 함. 행정명령서 발행일이 미국 시간으로 3월 6일이었습니다. 60일은 미국 날짜 5월 5일입니다. 날짜가 하나 더 있었죠. 이 명령의 날짜로부터 30일 이내에 각 기관의 수장 비트코인 자산에 대한 보고서를 제출해야 된다. 30일. 그 마감일은 미국 날짜 4월 5일. 그 시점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4월 5일은 한국 날짜로 4월 6일 토요일 보고서 제출 마감일 후 공식적인 백악관 발표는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가격은 오히려 CME 아래로 떨어지는 구간이 연출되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기가 바닥이라고 판단하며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불안한 마음도 컸습니다. 왜냐하면은 뉴스는 사실 조용했고 가격은 계속적으로 흔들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비트코인이 3일 만에 93K에서 104K까지 급등한 날, 이때는 또한 역대급 숏 스퀴즈가 발생한 날이 이 행정명령서 60일이 되는 그 흐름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행정명령서 이후 조치에 대한 백악관의 공식 발표는 없는 상황. 여러분, 30일 이후에 보고서 받고선 가격 하락 후 상승, 60일 이후에 보고서 받고선 횡보 후 이렇게 급격한 상승. 이게 우연일까요? 느낌 오시죠? 자, 여기까지 오셨다면은 지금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비트코인의 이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고, 그 말은 눌림이 오더라도 이건 정말 절호의 마지막 기회죠. 마지막 탑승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비단 비트코인에서만 끝나는 흐름이 아닙니다. 이더리움, 솔라나, 날짜 4월 7일, 5월 6일 땅땅땅, 30일, 60일 행정명령서. 자, 리플 등 시장 내 risk on 전환이 나타나면 수급은 반드시 알트코인까지 확산됩니다. 이건 항상 매번 반복된 패턴이었고요. 이번에도 다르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는 알 수 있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알트코인들도 이 눌림 지금 굉장히 좋은 기회라는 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트코인 분석 리포트와 알트코인 watchlist 넣는 방법, 진짜 고급 정보를 중요한 타이밍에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신청하시면 월요일 날 발송드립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합니다. 글로벌 증시 고점 앞에서 정지 상태. 그 이유는 유동성의 기대감과 매크로 눈치 싸움 중. 자, 그 속에서 비트코인은 가장 먼저 반응하는 자산이면서 달러 인덱스도 아직 갈팡질팡. 그 이유는 연준의 입장 모호와 그다음에 관세가 유예됐다는 부분, 유예죠. 자, 그 결과 이 경기 불확실성 지수는 코로나 이후로 역대 최고치. 지금 이런 포인트가 시장이 멈춘 진짜 이유입니다. 그런 와중에 비트코인은 행정명령서의 작업들이 공식 발표만 안 되었지 물밑에서 진행된 지금 흔적들을 남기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추세는 살아있고 눌림은 기회고 알트코인은 따라갑니다. 자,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시장을 보는 눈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여러분의 고비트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름은 빛이 불안이 걷히는 순간 다시 첫발 내딛는 자는 고비트 고비트와 함께 비트코인 let's.